어, 이제 이어서 SOS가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해볼 텐데요. 저희가 이제 이 화면에 이제 만들어, 맞게 만들어 놓은 근무자 앱, 그, 그, 이 앱이 따로 있는데요. 그 앱과 이제 디바이스를 통해서 이제 시도를 해볼 겁니다. 네. 이렇게 이제 핸드폰에서도 SOS가 감지돼서 작동을 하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저희 관리자 페이지에도 이렇게 발생, 사고 발생했다라고 이제 화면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현재 그 SOS가 발생한 사람에 대한 간략한 정보와 그 다음 발생 위치, 그 다음에 그 층수에 대한 이제 정보가 나오고, 오른쪽에는 실시간으로 이렇게 동영상이 업로드되고 있습니다. 어, 그 다음 이제 다음과 같이 이렇게 위성지도도 확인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이제 그 문자를, 그 알람을 보내는 시스템이 있는데요. 이제 하단에 전체 근무자에게 긴급 메시지를 전송하는 버튼이 있어요. 이 버튼을 통해서 이제 전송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 등록되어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제 메시지가 날아가도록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옆에 SOS 주변 근무자에게 긴급 메시지 전송 버튼이 있는데, 이 버튼을 활용하게 되면은 이제 그 주변에 있는 사람 최대 열 명에게 그 앱 알람을 보내게 돼서 해당 내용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.